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법사입니다. 제가 오늘 찍어볼 영상은요, 크리스마스 선물과 제가 오늘 새해를 맞이해서 고기를 먹으러 갔는데 그 옆에 뽑기기가 있어서 뽑기를 해봤어요. 근데 제가 뭐 몇 개 나오긴 했는데 아프겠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제가 고기 먹으면서 뽑은 스타워즈인데요. 얘가 뭐더라? 제가 알기로는 얘가 스타워즈에서 나쁜 놈 그거 대장인 것 같고요. 어쨌든 네, 여기 어쨌든 예. 그 다음 <laughs> 줄넘기 하는 도라에몽. 제가 이따 줄넘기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요, 이거 포켓몬스터 피규어인데 이건 제가 아는 형이 줬어요. 이름은 슈바로고예요, 슈바로고. 네, 그리고 여기 드론. 제가 지금 다리가 부러져서 드론 다리가 글루건으로 붙였어요. 네. 근데 이거 코드를 꽂으면 불이 켜져요. 잠시만. 아, 안되겠다. 네. 어쨌든 이렇게 받긴 했는데 원래 제가 뽑기를 한 게 더 많아요. 더 많은데 제가 아는 형하고 동생을 줬어요. 네, 지금 그러면 이제 도라에몽이 뛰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태업에 가면서. 왜 그래? 네. 눌렀는데 잠시만요. 됐다. 예, 이렇게 뛰어요. 너무 귀여워요. 네, 이렇게 뛰는 애고요. 네, 제가 앞으로 루루저님과 함께 유튜브를 찍을 거예요. 루루저. 루루저님도 구독 많이 해주세요. 루루저.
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눌러주세요. 바이바이.